디미트로프는 한 경기 최다 득점 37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로킹 3개, 서브 2개. 김도훈 버팁니다. 황택의 이해나를 선택합니다. 따라갑니다. 오!
자,
받았어요. 백토스 디미트로프.
자!
와! 이걸 잡았어요.
야, 부용찬 선수의 그림 같은 수비. 야, 이게 또 디미트로프 선수에게 완벽하게 연결이 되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네요.
소름 돋는 마지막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포인트는 디미트로프가 해결을 했습니다. 오늘 경기 3대1로 OK저축은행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저희는 중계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김민철 해설위원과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김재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